보시는 건가요?
예, 여기 논산 농사 지으시나요?
예, 논산입니다.
아이고, 피해를 많이 입으셔서 얼마나 성심이 크세요.
연무.
혼자 하실라니까.
꽉꽉 묶으세요.
빨리 안 해주면 이제 다 썩어요.
아, 예.
예, 엊그제 비도 많이 와서 다 썩어요.
예.
안 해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파는 썩어 들어가요.
안타까우시겠네요. 어쨌든 그 피해 그 보상이 되도록 빨리 시급히 되도록 저희가 방안을 마련해서 예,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이거 뭐 마음의 희망까지 꺾이시면 안 되잖아요.
예.
이렇게 내내 고생하시고.
7년 농사거든요.
그렇죠. 예, 아유 참. 그러니까 요걸 찔러가지고요. 이렇게 찔러서.
앞에 카메라 좀
짝 무너지시는 위기예요.
다 조금 오셔요.
아유, 이렇게 그냥 뭐 피해가 많아가지고
다 날라가고 다
예, 전체가 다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저희 처예요.
고생 많으신데 이렇게 가뜩이나 어려우실 텐데 이런 피해까지 입으셔가지고.
저희가 이걸 전년도에 이제 좀 시설 재배를 아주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파이프도 굉장히 튼튼한 걸로 해서 아주 지금 수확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예. 예.
파이프가 다 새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유, 아유 참.
예, 농업경영인데.
이 시설 자금을 좀 안전하게 쓸 수 있게끔 해달라고 회장님이 그냥 목을 메고 다니더라고요.
근데 그 보험도 다 드시는 게 아니잖아요. 재해보험도.
재보험 해봐야 지금 뭐 자재값밖에 안 나오고 자재값도 다 한 75%밖에 안 나옵니다.
아, 보험 들어도
네, 예.
뭐 이거 살림을 못할 정도예요.
한 번도 수확을 못 하셨네.
못했어요. 한 번도 못했어요.
그리고 농촌에서는 작은 소망을 걸고 다 이 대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거든요. 조건이 이런 조건 저런 조건 다 따져가지고 너무 액수가 크다 보니까.
그래서 이거 다 무너진 거, 예, 예.
자, 예, 이렇게 예, 위로 올리는 걸로. 자, 하나, 둘, 스쳐.
올리는 걸로, 예. 아유.
자, 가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정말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군 복무도 힘드실 텐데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앞장서 갖고 실질적으로 제일 도움을 많이 드리고 계세요. 근데 우리 농민 이분들이 이런 피해 입었을 때 방법이 없어요. 그냥 아이고 아들 같은 장병들이 와서 돕는데 해갖고 용기를 갖고 다시 일어설 수가 있어서 뭐 실제 도와드리는 것도 도와드리는 거지만 정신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정말 큰 일을 하고 계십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고향은 어디세요?
감사합니다. 서울입니다.
아, 서울에서. 아, 여기.
감사합니다.
예, 예, 수고하십니다. 아유, 수고 많으세요. 고맙습니다. 예. 주말도 없으시네요. 그래도.
오늘 이제 우리 병사들 아마 집에서 전화해가지고 자랑할 겁니다.
고마워요. 아유, 지금 예, 감사합니다.
대환영입니다. 박수 한번 치지.
아유. 근데 그냥 저 둘러보니까 이 지역에 뭐 인삼 같은 거 피해가 많네요. 그래서 우리 국회에 농식품부의 뭐 국회의원 이런 분들하고 같이 왔습니다. 오늘 우리 둘러본 데도 벌써 어떻게 손이 미칠 수 없는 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염두에
주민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우리 어린이가 정신이 하나도 없겠다.
저기 할머니 지금 연세가 몇이세요?